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큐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로 이십 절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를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오늘 본문의 해설입니다. 신중함과 관대함. 요단강 동쪽으로 돌아간 세 지파는 요단강 근처에 큰 제단을 쌓습니다. 서쪽 지파들은 이 일을 우상숭배로 간주하고 대표단을 보내어 상황을 파악합니다. 십에서 십육 절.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언덕가에 큰 제단을 쌓습니다. 이스라엘 아홉 지파와 단일성을 유지하려는 염원을 담아 쌓은 제단이지만 요단강 서쪽 지파들은 그들이 다른 신을 위한 제단을 쌓았다고 오해합니다.
요단강 서쪽의 온 회중이 의분이 가득하여 동쪽 지파들과 싸우려 하다가 우선 제사장과 각 지파의 지도자로 구성된 대표단을 꾸려 길르앗으로 파견하기로 합니다. 섣불리 싸우기 전에 신중하게 소통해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뜬 소문만 믿고 열정을 앞세워 공격하면 무고하게 상처 입는 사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해가 이해로 나아가려면 차분하게 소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십칠, 십팔, 이십 절. 예전에 이스라엘은 브올에서 모압 여인들의 유혹에 넘어가 우상숭배에 빠진 죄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만 사천 명이 죽은 적이 있습니다. 또 아간이 여리고성에서 훔친 물건으로 아이성과의 첫 전투에서 패배한 쓰라린 기억도 아직 생생합니다. 한 사람 혹은 소수의 죄악이 공동체 전체에 치명적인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체득했기에 요단강 서쪽 지파들은 동쪽 지파들의 행동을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는 가벼운 생각으로 죄의 문제를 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죄는 사소해 보여도 심각한 전염력이 있어서 공동체 전체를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정결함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앞에서 작고 가벼운 죄란 없습니다. 십구 절. 비느하스와 대표단은 책망만 하지 않고 책임지는 태도를 보입니다. 다른 제단을 만든 행위가 얼마나 큰 죄이며 어떤 재앙을 가져올지 경고하는 한편 요단강 서쪽에 땅을 나누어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동쪽 땅에 제단이 없어 부정한 땅이 될 것을 우려한다면 동쪽에 가짜 제단을 쌓지 말고 서쪽으로 와서 함께 살자는 제안입니다. 형제를 정죄하는 일은 쉽지만 회복을 위해 손해를 감수하는 일은 어렵습니다. 비록 오해에서 비롯된 일이긴 하지만 요단강 서쪽 지파가 보인 자기 희생적 태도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의 특별함이 무엇인지 잘 보여줍니다. 정죄보다는 관대함이 지체를 대하는 합당한 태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갈등 가운데 지체를 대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누군가의 우상을 섬기는 죄 때문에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컸던 것을 기억하고 있는 요단 서편 지파들은 처음엔 그들이 제사장이나 지도자와 상의 없이 제단 쌓은 것을 보고 놀란다. 그러나 급하게 판단하던 것을 멈추고 신중하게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요단 동편에 머무는 지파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임을 알게 되고 그들에게 해결책을 제시한다.
주님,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충고할 때 그 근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서 출발하는지를 먼저 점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섣불리 사건이나 사람을 판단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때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가는 순서를 먼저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공동체의 거룩을 위해 한 사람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인식하고 나를 말씀으로 먹이는 것이 지체들을 세우고 권면하는 시작임을 붙잡을 수 있는 오늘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길에서 다시 만나요.